아들이 크게 출세한 사람을 키운 어머니들의 세 가지 공통점. 아들을 키울 때 밤낮으로 여자 조심해라. 어디 놀러 간다고 그러면 대학생이 놀러, 여자 조심해라. 이걸 노래를 불러. 크게 키운 사람들이 그래. 성공한 자녀들의 어머니들이 주로 하는 말이 항상 여자를 조심하는 거야. 너 친구들 모임에 가면 여자 조심해라. 왜 이게? 이게 80, 90대에서 돌아갈 때까지 <laughs> 아들만 보면 여자 조심해라. <laughs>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. 엄마가 노래를 불러요. 아무리 네가 훌륭해도 까차는 사이에 니는 절벽으로 떨어져서 니는 폐인이 될 수가 있어. 그게 여자야. 이런단 말이야. 백녀시까지 백녀시처럼 <laughs> 아니 순수하게 키워난 자식 백녀시 같은 여자가 있어요. 그래 홀려버리면 정신을 잃어버려. <laughs> 아, 그럴 수 있어 없어? 그러니까 엄마들이 큰 남자가 출세한 남자들이 어머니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첫째, 여자 조심해라. 죽을 때까지 이걸 노래를 불러요. 둘째, 돈 조심해라. 돈 조심해라. 밥만 먹으면 된다. 괜히 돈 많이 벌려고 하지 마라. 너 감옥 간다. 절대 밥만 먹으면 된다. 네 입에 밥 굶었냐? 그저 밥 먹을 거 있으면 나머지는 남 줘라. 나머지는 없는 사람들 줘라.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. 너 그러다가 신세 망친다. 이거 엄마들이 하는 말이야. 훌륭한 애 키운 엄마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 세 번째, 명예에 집착하지 말아라. 명예는 하나님의 것이다. 네 게 아니다. 이웃의 것이다. 네가 성공했다고 해서 네가 잘난 성공이 아니라 수많은 국민들, 네 이웃들의 도움 때문에 네가 있는 거야. 근데 네 잘났다고 겸손하지 못하고 네가 뭐 출세했다고 친구 찾아오니까 가난했던 치질 오는 친구 오니까 야 없다고 그래라. 이런 인간이 돼서는 안 된다. 명예 절대 위험한 것이다. 네 이름을 내세우지 마라. 절대. 남한테 돌려라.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워. 그래 안 그래요? 그게 우리 어머니들의 유언이야. 저거 세 개를 어머니들이 제일 강조하는 거야. 네가 잘했을 때는 교만하지 말고 남한테 공을 돌려라. 부모한테 돌리든 뭐 하늘에다 돌리든. 어? 맞아 맞아요. 그래야 되는데 니한테 돌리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아까 그 여자가 이야기한 거, 어? 과학은 돈 버는데 환장을 한 거야. 환경을 버려버리고. 그래 지금 우리가 그쪽으로 가고 있죠? 이게 우리가 깨달아야 될 문제야. 저 어머니가 이야기하는 저 명심해야 돼. 어? 돈 조심해라. 돈 밥 먹으면 되는데 뭘 그렇게 돈이 많아야 되냐. 괜히 말이야 사람들 마음에 상처 주고 저 환경 파괴하고 너 그래가지고 뭐 재벌 회장 돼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머니 입장은 그래요. 자연과 함께 살아라. 이거 땅도 살려주고 사람도 살려라. 사람 살리고 땅 죽이지 말아라. 그래 안 그래? 그죠? 그래서 저 세 가지 돈과 여자와 돈과 명예를 조심해라. 알겠죠? 내가 뭐 대통령 나가니까 명예가 좋아서 나가나? 어려운 사람들 내가 살리는 기술이 있으니까.